저는 오늘 아침 조선일보 일면을 보고 굉장히 화도 나고, 아, 이런 식으로 보도해도 괜찮은 걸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어, 어제 이십일일에 택배 노동자 과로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합의문이 결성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합의문에서는 이제 이십팔 년 만에, 그러니까 공짜 노동, 그러니까 일명 까대기죠. 그 택배를 배송하기 직전에 이제 분류 작업을 하는 그 공짜 노동, 그것을 이제 택배사에서 하게 되고, 그리고 열두 시간 이상 하루에 노동을 금지하고 심야 노동도 금지하는 그런 합의문이었는데요. 이 합의문에 대해서 다른 보도들은 이제 공짜 노동에서 해방됐다, 이제 택배사가 어 지금까지 택배 기사들의 과로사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져, 져야 된다라는 식으로 보도한 반면, 조선일보는 비싸지고 느려진다, 이 측면만 강조를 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어, 과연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한 곳이 또 다 있었을까요? 오늘 신문들을 좀 살펴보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일면 신문들을 보면요. 어, 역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출범을 가장 크게 다루기는 했지만 이 택배 노동자 까대기서 해방됐다라는 기사도 어, 많은 신문이 일면으로 다뤘습니다. 경향신문의 경우 제목 택배 노동자 까대기서 해방, 집하 배송만 한다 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이 택배업계 노사가 이십일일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 방안에 합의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 분류 작업, 까대기라는 작업에 대해서 택배사 책임을 명시하고 주 최대 노동시간 육십 시간, 그러니까 하루 열두 시간, 그리고 심야 노동은 오후 아홉 시까지로 제한을 하는 합의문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어, 너무 심한 택배 기사들의 과로 때문에 사실 택배연대가 이십칠일 총파업을 예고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합의문으로 인해서 이제 파업은 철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일 새벽까지 이러한 합의문이 도출이 된 거였습니다. 어, 최근에 택배 기사분들이 이제 뭐 줄줄이 정말 과로사로 돌아가시면서 이 택배 노동에 대한 과도한 노동이 정말 문제다, 이것이 사회적으로 지적이 되고 있었던 시기에 합의문이 도출되어서 이제 뭐 굉장히 다행스러운 소식이다라는 논조로 많은 기사들이 나왔는데요. 어, 역시 경향신문 일면도 그런 논조를 가지고 있었고요. 경향신문의 경우는 사설에서도 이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그러면서 노사정 뜻 모은 택배 과로사 대책, 제도 완비 속도 내야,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업체들과의 상생협약이라던가 또 뭐 불공정 시비가 없도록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이제 제도화를 이제 튼튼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그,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소비자가 내는 택배비가 늘어날 수도 있지만 언택트 시대에 이익이 급증한 택배업계와 정부가 그 부담을 최대한 나눠줄 필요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겨레 역시 이 이야기를 일면으로 다뤘어요. 한겨레 택배 분류는 회사 책임, 밤 아홉 시 이후 배송도 제한이라는 내용으로 다뤘고요. 내용은 어, 경향신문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어, 한겨레 역시 사설로도 다뤘어요. 이 이야기에서 보면은 과로로 목숨을 잃은 열여섯 명의 택배 노동자. 그러니까 지난해만 해도 어, 택배 노동자들이 열여섯 명이나 과로사로 돌아가신 거예요. 그런데도 이제 이제라도 사만여 택배 노동자가 목숨을 내놓고 일해야 하는 업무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돼 다행이다. 이렇게 썼죠. 한국일보 일면도 이 소식을 다뤘는데요. 어, 일면에 사이드에 택배 까대기 업체가 하고 심야 배송 아홉 시까지로 제한, 이 기사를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면에도 이 더불어민주당의 우원식 의원과 이제 택배 노동자들이 안고 있는 사진, 이런 사진들을 배치를 했고요. 사설에서도 역시 이 택배 노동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설을 보시면 택배 사회적 합의 과로사 막을 출발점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서 어, 본격적인 설배송을 앞두고 이런 택배 대란을 피하게 돼서 이제 뭐 다행이다라는 이야기가 됐고요. 그래서 어쨌든 더 이상 택배 노동자들의 희생을 막을 수 있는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한다. 모두 비슷한 그런 보도를 했습니다. 서울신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신문 일면 사이드 택배 분류 작업 기사가 안 한다. 그래서 택배 분류 작업을 택배 업체로 규정한 것을 이제 합의문에 이제 명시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신문의 경우는 이면에도 굉장히 중요하게 이 기사를 다뤘는데요. 제목 자체도 굉장히 이십팔 년 만에 공짜 노동에서 해방, 심야 배상도 멈춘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택배 노동자들이 이 분류 작업을 공짜 노동으로 해왔다. 그래서 드디어 이 공짜 노동에서 해방됐다라고 보도를 한 겁니다. 사실 이 말은요, 이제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이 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택배가 우리나라에 도입된 지 이십팔 년 만에 노동자들이 해온 공짜 노동인 분류 작업에서 완전히 해방된 날이라고 의미를 그렇게 짚었습니다. 어제 합의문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그 워딩을 뽑아서 이면의 탑기사에다가 배치를 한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어, 한겨레, 경향신문, 서울신문, 한국일보까지 다 이 택배 노동자들의 과로사에 대한 합의를 다행스럽다고 여기고, 사실상 공짜 노동으로 인해서 과로사로 돌아가신 분들까지 있기 때문에 이 합의가 제대로 도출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반면 조선일보는 혼자서 굉장히 튀는 보도를 합니다. 일면에도 이 기사를 실었는데요. 조선일보는 제목이 심야의 배송금지, 택배 비용 오를 듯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면의 첫 번째 문장이 뭐냐면요. 당일 배송, 총알 배송 등 싸고 빠르기로 유명한 국내 택배 서비스가 앞으로 더 느려지고 비싸질 전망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 문장을 먼저 읽고 나면은 당연히 이게 도대체 어, 무슨 일이야? 굉장히 나쁜 일이 벌어진 것 같잖아요. 그러면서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을 논의해온 여당과 정부가 택배 회사의 비용 부담을 늘리고 심야 배송을 금지하는 것을 핵심으로 하는 대책을 내놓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가 주도하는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을 위한 합의기구가 이런 내용의 합의문을 발표했다. 이 기사를 읽으면요, 이제 다른 기사들과는 달리, 그러니까 다른 기사들은 택배 노조 그리고 택배 노동자들이 지금까지 이런 까대기 작업에 대해서 굉장히 어, 과도하고 공짜 노동이라고 느껴왔기 때문에 합의문이 도출된 이런, 이런 식으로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읽히잖아요. 그러, 그리고 그렇게 보는 것이 훨씬 많았고요. 그런데 조선일보의 기사를 보면요, 굉장히 뭐 민주당 을지로위원회가 이, 이것을 갑자기 주도해서 만들어서 택배를 느리고 비싸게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읽힐 수밖에 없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는 자동화율이 높은 씨제이 대한통운 정도를 뺀 나머지 업체들은 분류 인력 고용에 작년 영업이익의 배가 넘는 비용이 들 전망이다. 그러니까 자, 자동화율이 높은 씨제이 대한통운처럼 했었어야 되는 건데 안 했던 것을 앞으로 이제 작년 영업이익의 배가 넘는 비용이 들 전망이다 라고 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신문들을 보면요, 일면 이후에 뭐 사회면이나 이면이나 종합면 이런 식으로 택배기사와 이제 노사 간의 합의를 다루는데요. 어, 조선일보의 경우는 일면에 다루고 어떤 면에 다루냐면요, 이제 뭐 다른 면들보다는 여기 써있죠. 기사 비일면입니다. 네, 비일면은 경제면입니다. 그러니까 조선경제 일면에 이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사회적인 합의나 노동의 관점으로 봤던 다른 신문에 비해서 조선일보는 이걸 경제면에서 경제적인 관점으로 다루고 있다라는 거를 확실히 보여준 면배치죠. 그래서 이 경, 조선경제 일면을 보면요, 제목도 결국 소비자 부담. 그러니까 이 합의 때문에 소비자 부담이 늘어났다, 이런 내용만 강조한 기사입니다. 사실 이렇게 소, 결국 소비자 부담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결국 비용이 늘어나고 우려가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면 그 비용을 지금까지는 왜 싸고 왜 빠르게 어떻게 할 수 있었던 건지를 짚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뭐냐면 지금까지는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사를 하면서 지난해 열여섯 명이 죽어가면서 싸고 빠르게 한 겁니다. 사람을 갈아 넣어서. 그러니까. 그런데 이런 것은 짚지 않고 어, 너네는 그냥 계속 싹 갈아 넣어서 과로사 하면서 우리한테 싸고 빠르게 해줬어야 됐다? 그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어, 정말 그래서 저도 오늘 이 기사를 읽으면서 아, 정말 이렇게 소비자 부담에 대해서만 써도 되는 걸까? 이런 식의 굉장히 화가 났던 보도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기사를 읽고 제가 어, 한 영화가 떠올랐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 말에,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 전에 개봉을 했었던 미안해요 리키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는 이제 택배 노동자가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이 택배 노동자가 굉장히 열심히 살려고 하고 택배 노동에 대해서 정말 열심히 자신의 일을 해서 가족들을 먹여 살리려고 하지만 이런 어떤 택배 노동의 시스템 때문에 어, 좀 굉장히 과로하게 되고 그러면서 가족이 어떻게 깨지게 되는지, 이 과로한 노동이 어떻게 한 인간 그리고 그 가족까지 정말 슬픔에 빠지게 만들고 절망에 빠지게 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영화였는데요. 만약에 이 소비자 부담이라고만 강조를 했던, 그렇게 썼던 기자님들이 이 미안해요 리키라는 택, 택, 택배 노동자들에 관한 이 영화를 보고 나서도 정말 그렇게 쓸 수 있는지 저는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한번 정말 이 영화를 한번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도 이 영화를 보시면은 아, 왜 이 택배 노동자들을 이렇게 너무나 많은 곳에 택배를 보내야 되고 하루에 그런 것들 되게 사실적으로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봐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택배 과로사 합의에 관련된 보도도 그렇고요. 최근에 조선일보가 내놓은 보도와 관련해서 엘지 트윈타워에서 투쟁하고 계시는 이제 청소 노동자분들에 관련한 보도라던가 아니면 중대재해 관련해서 기업 처벌을 이야기하는 중대재해 기업 처벌법에 관련된 일련 보도들을 보면요. 어, 왜 이 노동자들이 어떤 식의 환경에 있는지는 신경 쓰지 않고 이 값싼 노동을 왜 계속 제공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값싼 노동을 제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 그리고 값싼 노동으로 인해서 기업들이 얻는 이익, 이 관점으로만 계속해서 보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합리적인 보수라면 이렇게 열악한 분들이 어, 열악한 노동 환경이 변화되려고 한다면 더 나은 어, 사회가 될 수 있다. 더 나은 우리나라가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게 정말 합리적인 보수가 아닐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열악한 환경이 어, 개선이 된다면 정말 우리가 비용을 더 댈 수도 있다. 그것에 대해 우리가 비용을 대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정말 품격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최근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더욱 열악해지고 더욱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정말 어떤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바라보면서 쓰는 보도가 많아졌으면 합니다.